뭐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네. 아유, 저도 간만에 한번 흔들어 봤더니 아유 뭐 영 시원찮을 줄 알았는데 뭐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예, 박수도 많이 쳐주실 거니까 아이 굳었는 줄 알았더니 골반에 윤활유를 부은 것처럼 막 골반이 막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야, 회춘했네. <laughs> 자, 뭐 그래도 즐겁다고 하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우리나라 구성진 전통 가락과 모던한 향이 담뿍 담긴 재즈가 만나서 지금 요즘에 퓨전 국악의 시초격의 조선판 콜라보 무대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100% 200% 공연을 더 재밌게 즐기시려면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바로 추임새입니다. 예, 여기 추임새 다 아시죠? 많이 잘 모르세요? 들어는 보셨죠? 자, 그러면 제가 짧게 간단하게 저랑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해보겠습니다. 얼씨구! 아유, 좋습니다. 자, 좋다! 좋다! 잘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무릎을 탁 치시면서 그렇지! 잘하시네요. 자, 그리고 여기 신나게 잘한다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잘한다! 네, 좋습니다. 아, 뭐 다들 잘하시네요. 이렇게 추임새를 넣어주시면서 공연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아, 아니 저기 우리 멤버들이 변신을 하고 들어오는데, 아, 자, 우리 얼른 연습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자, 얼씨구! 좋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네, 이 정도면 뭐 거의 프로네요, 프로. 네. 예? 죽인다? 아, 야, 죽인다! 예, 좋습니다. 예, 뭐 잘한다. 이건 안 돼요. 예, 이건 안 됩니다. 자, 잘한다 이렇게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휴, 이 변신들을 하고 왔는데 갓도 쓰고 선글라스도 쓰고, 이야, 오늘 컨셉이 뭐죠?
컨셉이 오늘 모르겠습니다.
저승사자는 아니죠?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예. 아, 그래도 뭐 멋집니다. 멋지면 됐죠. 예. 아, 저기.
빈공쌤.
아, 오호.
민공쌤 어디 있노?
아니, 오늘 이 공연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민공쌤 이거 때문에 안 보인다.
물론이죠.
자신감. 예, 좋습니다. 오늘 중요 포인트 이 공연에
저?
나 이렇게 탐욕적인 사람인 줄 몰랐네. <laughs> 아니야, 나. 아니, 아니랍니다. 예, 제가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죠, 뭐. 자, 그러면 아니 우리 김기타님 거기서 보여요? 잘생긴 게 보여요? 이를 어쩌나? 근데 뭐 제가 아까 들으니까 작년에 결혼했다고 했죠. <laughs> 아유, 아쉽네요. 아유, 예. 아쉬우면 안 되지. 아쉬우면 안 되지. 아, 축하합니다. 예. 아니 귀여운 꼬마 요정이 들어왔네. 네. 아이고, 우리 순이 준비됐어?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연습했던 추임새로 최찰랑과 낭만밴드를 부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얼씨구 하면은 좋다 하시는 겁니다. 연습 안 해도 되겠죠?
네.
좋습니다. 갑니다. 얼씨구!
좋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우리 미녀로 한번 놀아볼까요?
<laughs>
어둠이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자색자색의 연분홍 푸르푸르 빛난 꽃 아롱다롱의 봄꽃.
사랑 사랑 사랑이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널 익어도 하얀 꽃 당신 선생의 명문어 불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꽃 꽃 꽃을 사시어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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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여러분 꽃 사시어 꽃을 사시어. 자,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랑 타령입니다.
어랑 어랑 어허야 어허야 어허야. 좋아요. 흔들고 어랑 어랑 어허야 어허야 어허야. 자, 우리 조상분들과 어랑 어랑 어허야 어허야 어허야. 박수 어깨랑 어랑 어랑 어허야 어허야 어허야. 다 같이 어랑 어랑 어허야 어허야 어허야.
한 번 더!